안녕하세요. <목소리> <목소리> 저는 저는 신우고요 저는 지훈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웃음 장기 할 건데 엄청 웃긴 노래를 모아봤습니다. 시작할게요. 함께 할게요. 노래입니다. 시짜 처음부터 계속. 예, 저희가 Every second, I'm not a kid, I'm not a ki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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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i i i 아유 나를 지지해줘라 닥나도 내 따라 내 도와줘 아 근데 이거는 있잖아 아 갑자기 갑자기 야야야 지훈아 야 아, 지훈아 일로 와봐 이거를 원본으로 하면 뭔지 알아? 네? 이거야 네 이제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지훈이였어요 얘는 저는 신호고 어, 얘 맨날 나오진 않겠지만 나와요 아예저저 저 이제 신호 채널에 출연하게 될 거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